한 여학생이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엘리베이터 안에는 수상하게 생긴 남자가 타고 있었다. 여학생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싶지 않았지만 타지 않고 그냥 간다면 그 남자가 쫓아올 것만 같아 엘리베이터에 탔다. 곧이어 초등학생 꼬마 한 명이 더 탔다. 여학생은 내심 안심했지만 초등학생이 누른 층은 육 층, 여학생이 누른 층은 십사 층이었고 맨 꼭대기층을 누른 남자가 의심스러웠던 여학생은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하며 계속해서 머리를 굴려보았지만 짧은 시간 동안 생각하는 것은 무리였다. 어느새 육 층에 도착한 엘리베이터가 띵동 소리를 내며 열리기 시작했고 여학생은 생전 처음 보는 초등학생에게 말을 걸었다. 야, 너 나한테 모르는 문제 좀 가르쳐달라고 했었지? 하지만 초등학생이 대답할 리가 없었다. 누가 모르는 사람이 말을 거는데 대답하겠는가. 오히려 이상한 여자로 볼 게 뻔하다고 생각한 여학생은 어리둥절한 채 쳐다보는 초등학생을 보며 머리가 복잡해졌다. 바로 그때 초등학생이 말했다. 응, 근데 누나 저번에 우리 집에 뭐 놓고 갔잖아. 지금 가져가. 여학생은 가까스로 엘리베이터에서 나올 수 있었다. 안심한 여학생은 초등학생에게 물었다. 너 나 모르는데 왜 대답해 준 거야? 그러자 초등학생은 대답했다. 사실 누나 뒤에 있던 아저씨가 뒤에 칼을 숨기고 있는 거 보고 대답해 준 거야. 만약 초등학생이 남자가 들고 있던 칼을 보지 못했다면 여학생은 어떻게 됐을까?